가끔 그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. 발끝까지 가는 감칠맛이라고요. 존경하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만들었습니다. 이번 요리는 꽈리고추로 정말로 최대한의 맛을 살려낸 감칠맛이 자르르 흐르는 후회 없는 선택 꽈리고추 요리입니다. 꼭 프라이팬은 예열후 사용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. 그 마라의 특유의 향 때문에 저는 마라 음식을 즐겨 먹지 않았는데요. 이 샘표 마라 샤브샤브 소스를 구매하고 나서 요리에 접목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서 요즘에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소스입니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가격도 착하고요. 꼭 다진 마늘과 파를 먼저 볶아주세요. 가장 센 불에서 일 분 정도 볶으면 완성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 분 정도 센 불에서 볶은 후 뚜껑이나 은박 호일을 덮어서 살짝 쪄줍니다. 약불에서 이 분간 쪄주면 아주 기가 막히게 간장이 쏙 스며든 감칠맛이 넘치는 꽈리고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삭함이 살아있는 양파를 위해서 양파는 맨 나중에 넣어주세요. 중불에서 이, 삼 분 볶다 보면 간장 양념이 고추에 싹 스며들 때가 옵니다. 그러면 그때 소주를 좋아하시면 술을 준비하시면 되고요. 식사를 하시기를 원하신 분들은 밥을 준비하시면 이거 아주 후회 없는 고추 요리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이거 제가 확신합니다. 맛있습니다.